안녕하세요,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카플레이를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장비를 하나 소개해드려 가져왔어요. 바로 카링킷 5.0이에요. 이번에 5.0 버전으로 업데이트 된다고 해서 한번 소개해드려 가져왔습니다. 자, 먼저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저는 현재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을 차량에 USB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연결을 하고 보면 안드로이드 오토가 활성화돼요. 스마트폰에 있는 정보들이 그대로 넘어오는 거기 때문에 티맵이라든지 유튜브 뮤직, 통화 같은 것들도 모두 다 가능해요. 저는 가장 잘 쓰는 기능으로는 왼쪽에는 티맵과 오른쪽에 뮤직 어플을 띄워놓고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는 이런 식으로 유선으로 USB를 이용해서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카링킷을 이용하면 무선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카링킷은 제가 3.0 버전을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했었어요. 하지만 한 달 정도 사용하고 나서 다시 무선에서 전 유선으로 바꿔서 사용을 했었습니다. 가장 큰 이유로는 이제 차량의 전원을 연결하고 한 20초 정도 뒤에야 무선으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굉장히 오랜 시간 이제 기다려야지 유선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좀 번거로움이 있었고, 또한 무선으로 연결하다 보니 약간의 그 delay가 발생합니다. 통화를 할 때에도 약간 delay가 발생하고, 또 음악을 재생했을 때 바로 재생이 안 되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뒤에 재생하는 게 좀 거슬려서 저는 무선에서 유선으로 넘어갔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카링킷 5.0은 그런 점들을 몇 가지 보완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변경된 점들이 사용하면서 어떻게 개선되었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실제로도 한번 연결해본 다음에 한번 사용해볼게요. 지금 이것저것 많이 꺼내놨는데 제품 본체, 이 카링킷 본체 하나와 A2C와 C2C 케이블 각각 하나씩 들어있어요. 그렇게 길지 않은 케이블이기 때문에 선정리할 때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예전에 이제 카링킷 3.0 버전 사용할 때 해외 직구로 구매했었어요. 하지만 굳이 해외 직구로 구매하지 않고서도 국내에서 유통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제품 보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유선 연결을 해제하고 이 카링킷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제품을 자세히 한번 보면 상단에 Type C 포트가 존재하죠. 이곳에다가 USB 케이블 연결해주면 돼요. 그리고 측면 부분에 보면 통풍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자제품은 제품의 안쪽에 있는 열을 얼마나 잘 배출하냐에 따라서 성능이 갈리죠. 통풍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열 배출에도 신경 쓴 디자인이에요. Type C 케이블을 이용해서 제품을 연결해 줬습니다. 그러면 앞쪽에 있는 LED에 이제 빨간색으로 점멸이 되죠. 연결 준비 중인 거예요. 블루투스 설정에 들어가서 카링킷을 연결해 줄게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차량 디스플레이에 안드로이드 오토가 검색이 되었다고 나오죠. 연결을 해줄게요. 자, 그러면 차량의 안드로이드 오토가 활성화되었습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이 이렇게 나오죠. 아까 전 스마트폰과 유선으로 연결했을 때와 같은 화면이 나오고 있어요. 디스플레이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잘 작동을 합니다. 제가 무선으로 사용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이 delay 발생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버튼을 누르면 바로바로 동작을 합니다. 아주 빠르게 작동을 하고 있어요. 누르는 순간 바로 작동을 하죠. 유튜브 뮤직에서도 누르면 눌렀을 때 delay 없이 바로바로 작동하는 모습입니다. 자, 한번 다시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또한 이 제품은 음성인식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디스플레이 보면 아래쪽에 마이크 버튼이 있어서 이제 구글 어시스턴트를 불러올 수 있어요. 하지만 굳이 이제 버튼을 누르지 않고서도 이제 만약에 차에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다. 길게 누르면 오늘 날씨 좀 알려줘.
오늘 가서고위 예상 최고기온은 31도, 최저기온은 22도이며 곳에 따라 구름이 끼겠습니다.
노래 재생해줘.
알겠습니다. 유튜브에서 토피칼 믹스 스테이션을 재생합니다.
Little runaway, the world's
이런 식으로 음성인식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편리하죠. 이전에 제가 사용했던 카링킷 3.0과 비교해서 굉장히 많이 개선된 것 같습니다. 일단 연결 안정성이 굉장히 좋아진 것 같고 그런 미디어 delay도 굉장히 줄여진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전에 사용했을 때에는 차량에 전원을 공급한 뒤에 한 20초 정도 뒤에 연결이 되었었는데 과연 얼마나 많이 개선되었는지 한번 시동을 꺼보고 다시 한번 전원을 넣어볼게요. 자, 지금 시동이 모두 꺼졌고 전원이 공급되지 않아서 LED에도 불빛이 들어오지 않고 있죠. 이 상태에서 한번 전원을 넣어보고 연결이 얼마나 빠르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전원을 켰고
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 카드 전액은 25,580원입니다.
지금 바로 떴어요. 안드로이드 오토가. 눌러볼게요. 바로 지금 작동을 하네요. 지금 대략 한 10초 정도밖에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 연결이 굉장히 빠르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동을 단지 켰을 뿐인데 스마트폰과 카링킷이 연결되어서 이 디스플레이 쪽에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이 출력되는 모습입니다. 연결이 굉장히 간편하죠. 자, 지금 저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안드로이드 오토를 연결하는 걸 보여드렸지만 이 제품은 2-in-1 제품입니다. 안드로이드뿐만 아니라 아이폰도 연결이 가능해요. 카링킷 하나로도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모두 다 가능하기 때문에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도 얼마든지 카플레이를 무선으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블루투스 연결 방식이 아니라 와이파이 연결 방식이에요. 물론 최초에는 블루투스로 연결했지만 지금 와이파이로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이죠. 와이파이는 이제 블루투스보다 대역폭이 더 크고 속도가 빠르고 연결 안정성도 좋죠. 그렇기 때문에 무선으로 음원을 들을 때도 굉장히 깔끔한 음질을 보여줍니다. 자, 오늘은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는 카링킷 5.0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3년 전에 사용했던 3.0과 비교해서 굉장히 많은 점이 개선되었어요. 첫 번째로는 시동을 걸었을 때 이제 10초 이내로 빠르게 연결된다는 점과 연결 안정성이 개선되어서 delay 없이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 점이 굉장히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기존에 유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나 이제 카플레이를 사용하셨던 분들이라면 한번 무선으로 변경해 보신다면 이전으로 돌아가지 않을 만큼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아래쪽 더보기를 남겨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참고해 주세요. 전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